그냥 슬슬
I know it might not be what you want.
퇴근하자.
It might be too hard for you to keep fighting, so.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밥은 조금 이따 시켜 먹어야지.
형님 그거 뭐지? 펜던트랑 키링 하시는 거
야, 틸레이트 장사 잘 된다.
네, 없어.
밤에도 손님이 이렇게 바글바글하네.
술?
맥주 하나.
맥주? 여기 주류백화점 있잖아.
좋은 아침입니다. 많이 세죠. <laughs> 자다가 햇살이 너무 비쳐가지고 새벽에는 여기 탈의실에서 자다가 이제 깨어났어요.
햄버거 좀 잘 됐네. 햄버거라도 사와라. 뭐가 엄마 깜짝아. 이게 뭐예요?
괜찮다. 예, 석종씨.
네네.
여기 담벼락에 차 세워도 돼요?
네, 괜찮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구독자입니다.
아, 예, 예.
실제로 보니까 엄청.
안녕하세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나를 갖다가 영감으로 부르는 사람들, 영감이 이분이에요, 이분. 진짜. 토라비 같다. 와, 그러네.
실물 너무 멋있으시다.
아, 아니요.
에어랩 안 했지.
에어랩도 안 했는데.
아니, 근데 이게 저는 더 오히려 지금, 와, 이 하시한 느낌.
반곱슬이라 가지고
거기다가 이렇게.
나도 뒷머리.
여러분 이게 합정 스타일입니다.
그러니까.
<laughs>
야.
합정동 사람들 난리나.
근데 진짜 실물, 이분들 실물로 보면 옷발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내가 어제 저기 서울 사람이 다 됐나 봐.
그러니까요. 칭찬하시는 게 완전 서울 사람이.
그러니까. <laughs> 보통 이제 이렇게 끄집어내잖아. 아, 뭐라고 칭찬해야 될까 했는데, 아, 실제로 보니까 이게 옷발이 좋다.
그리고 머릿결이 푸석하니 이게 너무 내추럴하고 좋다.
<laughs>
네, 보스.
우리도 다음에 한번 오토바이 타고 한번 놀러 가자.
예, 예.
오토바이 타고 갈만하지.
예, 아유. <laughs> 그냥 버스 타고 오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침 딱 필요할 때 이런 걸.
맞아.
그렇네요. 안 켰네.
한 번 더 하면 너무 진정성 없는 거 아시죠?
아, 어제 내 팝업에는 안 오고 나는 여기 왔어.
아, 일하는 중이었잖아요. <laughs> 드라마 유포리아의 루와 페즈의 무드와 스타일을 참조, 이게 루와 페즈거든요. 그래서 여자 주인공, 남자 주인공, 페즈와 루. 캔더스랑 나온 거는 페즈 모델에 옆에 이렇게 불꽃 마크가 같이. 설명해요, 계속? 여자 주인공, 남자 주인공 페즈와 루가 있는데, 그래서 남자 주인공 페즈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든 안경이에요. 유포리아.
유포리가 뭐예요?
유포리, 그러니까 유포리가 아니고요.
Fezco, who's not normally revolving in the same direction as planet Earth.
So, how long you been back?
아,
영화 찍어.
야,
그러니까 저는 저희 채널에 옛날부터 막 컬렉션 너무 하자고.
뭘 하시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뭐라고 하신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뭐라고 하신 것 같아서.
아니요, 아니요. 야, 야, 야.
아, 이게 다음 손님들이 쓰셔야 되기 때문에.
내가 바이러스도 아니고 내가 그래도 어제 화장실에서 씻고 했어요.
아직까지도 그 면역에 신경을 써야 되잖아요.
야, 꾸러기?
안 어울리는데요, 저는? 머리에 뭘 발라가지고. 근데 나름 어울리시는데요? 아니, 왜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나름 어울리시는데요?
예, 페즈가 뭔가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유포리아의 남자 주인공 이름. 얘기 안 들으세요?
뭔가요?
그 데오드란트랑 카텍입니다.
스승님, 스승님, 감사합니다.
어? 뭘 스승님이야. 아, 예쁘게 쓰고 잘들 놀고 오늘 주말이니까 좋은 데 와서 잘들 놀고 클럽 가고.
와, 야.
네, 클럽 무조건 가야 돼.
클럽 가고.
이제 뭘 하면 될까요?
지금 얘네가 이제 고등학교 3학년이거든요. 뭘 하라고 할까요?
제가 방금 한 말은 웃으라고 한 소리니까 너무 피담아 듣지 마세요.
그때쯤에 해도 좀 늦지 않나요?
언제?
고3인데?
고3 때 하셨어요?
저는 그냥 말 안 하겠습니다.
저희가 올린 1시간 반짜리 영상이 폭망했는데 거기에 대한 뭔가 분석이 있을까요?
분석을 해봤는데 사실상 뭐 저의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인지도의 문제?
인지도의 문제,
아니면 뭐 호감, 비호감? 뭔가
호감도의 문제, 인지도의 문제, 아니면 저희 둘의 케미가 여기까지.
지금 꿈에 있는 것 같아요. 정신이 없어요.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형님 되게 저는 팬인데 저는 연기하는 사람이고
아, 연기? 와.
종 형이랑 어쩌다가 친해졌다가
야, 연기생이세요?
아, 연기 그 진용진 아시죠?
오. 예, 예.
진용진에 나왔어요.
오?
아니,
오. 아, 본인 차. 연기하는 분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제가 또 괜히 많이 오버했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깨방정이네요, 제가.
아, 예, 감사합니다.
덕하이.
네,
진짜 못 되신 것 같아요. 근데 이 조리돌림에 살짝 맞들려서 저도 처음에 형님 봤을 때는 존대해 주셨거든요, 저한테.
아, 그래요? 응. 응.
되게 진지하게 막 미학 관련된 이야기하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가스라이팅 당하는 이제 입장이에요.
미학? 응. 빨리 빠져나와요.
근데 이게 또 맛이 들면은 사람이
안 돼요, 그거.
아, 또 맛집이어서 <laughs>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진짜 형 못 되셨다.
그러니까요.
왜 멋있어가지고 하는 거야.
악마다, 악마.
멋있어가지고 지금 연습한 거야.
진짜 악마다.
아, 영상 의뢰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웨딩 영상 같은 건데. 좋네. 그래서 간만에 롤로 나오신 것 같아요. 진용진의 없는 영화 보셨어요? 거기 주연이라니까요?
그거 말고도 여러 개 했는데 이 형은 그게 좋았나 봐요.
근데 주연할
와, 내가 살다 살다 아니 형님들 봐봐요. 재현이 새끼 누가 키웠어? 내가 키웠잖아.
서울 사람 아니에요.
어디 사람인데요?
부천 사이언스. 부천이요.
부천이나 서울이나 저한테는 똑같은데요.
그냥 맛 비슷해요.
응.
저희한테는 달라요.
서울 사람들한테 달라요.
와, 와, 또 서울 부심.
형 진짜 인류에 없는 발언만 골라서 해주시는.
수도권 사람이라고 하면은 인정.
아,
아, 근데 아무튼 좋네요. 딱 리딩 여기서 하길 잘했네. 내일 영화 하나 찍는 거 있어가지고 그거는 이제 네, 저 진짜로 왜냐면은 형한테 이 형도 팬이긴 했는데 감사하게 많이 놀아주셔가지고
아, 근데 진심으로 팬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대화도 많이 해서 형한테도 원래 팬이고 직업은 배우지만 그래도 옷을 좋아하니까 보면서 저 이분 좋아하고 이분 좋아해요 이러면서 말했는데 느린 양반님은 계속 말했던 게 이게 옷을 좋아한다고 삶이 막 갑자기 특별해지진 않잖아요.
어, 어, 예, 예,
솔직히 연기도 똑같이 뭐 배우한다고 삶이 특별하지 않거든요. 근데 그런 것처럼 그냥 옷을 좋아하면서 일반적인 삶을 사는데 그 밸런스를 되게 잘 맞추고 살아가시는 느낌이어서, 왜냐면은 제 주변에 유부남된 형들은 저도 원래 옷을 잠깐 했었어가지고 유타에서 세일즈도 하고 그리고 빈티지도 잠깐 뛰어서 팔고 막 그랬었거든요.
어, 예, 어, 예,
근데 이게 나이가 들고 가정을 꾸렸을 때 뭔가 개인의 taste를 유지하면서 사는 게 쉽지 않구나라고 저는 벌써 느껴지는데 그걸 되게 재밌게 잘 하고 사시는 것 같아서.
예,
가정을 놨잖아. 가정을 놔버렸잖아.
예, 예, 났어요. 조만간에 뭔가.
이제 간만에 놀러 가시는 걸로.
덤배!
석종 씨 벨트는 어디?
벨트요?
예.
뭐 있지 이거?
오늘의 OOTD 그래도 찍어야지.
아, 솔리드 브라스.
솔리드 브라스. 그다음에 티셔츠는
티셔츠는 그냥 브랜드 없습니다.
노브랜드.
오! 네.
와, 진짜?
보세스?
브랜드 없고 Etsy에서 돌아다니다가, Etsy 아시죠?
보세? 응, 응, 응,
Etsy 돌아다니다가 어떤 작가가 그냥 그린 거라 그래가지고 자기가 이제 한 장씩 찍어서 판대요.
응, 응.
그래서 $25길래 그냥 샀어요.
바지는
바지는 브랜드 없습니다.
노브랜드?
보세스?
야, 부츠는요?
브랜드 없습니다.
뭐야?
저 이런 거 좋아해서 저 옛날에 무신사에서 찍혔을 때 되게 뿌듯했어요.
호들갑이 좀 심해요.
아, 예.
라비스.
견뎌야죠.
위에 거 뭡니까?
네, 저 티는 빈티지고요.
예, 예.
군대에서 휴가 났을 때 샀고요. 저 닮았대요.
어, 시계는, 시계, 바지.
반삭하면. 바지는, 시계는 카시오. 바지는 LCBX.
음, 그 다음에 리복.
자랑스러워. 신발은 리복입니다. 네.
아, 신발 이쁘네요.
양말은
양말.
양말은 유니클로.
팬티는?
팬티 유니클로.
저는 오늘
오늘 상의 비즈비비고 하의는
샤넬.
뭐죠?
하의 노브랜드.
신발은
신발은 노브랜드.
노브랜드 이마트에서 사셨어요?
아니요, 이거 프랑스 어디 저에서 나오는 숑구리.
노브랜드? 숑구리 당당?
동굴이 당당.
무례한 질문일 수 있는데 그러면 어느 정도 생활이 돼요? 지금 활동으로?
너무 감사하게 지금은 좀 돼요. 그래도 집에서 살고 당연히 어머니 아버지랑 다행히 같이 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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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이게 배우라는 직업이 정말 상상 이상으로 못 벌 때는 월 20도 못 버는 게 당연한데 잘 벌 때는 정말 갑자기 많이 들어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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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저희는 입금이 일을 했다고 다음 달에 들어오지 않고 릴리즈 되고 3개월 뒤에 입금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나는 원래 없이 사는 사람이야 라는 전제하에 살다 보면 갑자기 너무 넘치는 거죠.
음, 음. 어,
그리고 뭐 계속 구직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음.
많이 정용훈입니다. 많이 해주시면.
네, 네.
My name is 채플린 인스타.
어, 어.